오랜만에 트레이더조에 왔어요. 오늘은 별로 살 거가 많진 않은데요. 시즌템이 나왔다고 해서 몇 가지 구경하러 왔어요. 입구에 연말에 선물하면 참 좋을 것 같은 예쁜 패키지의 선물들 많이 있었고요. 초콜릿, 쿠키 진짜 많았어요. 온 김에 arugula 하나 사가지고 갈 건데요. 이날 조카랑 같이 왔는데 전 어린이 카트를 처음 끌어봤어요. 너무 귀엽더라고요. 한국에서 방문한 꼬마가 있는 집이 있다면 트레이더조 꼭 데리고 가보세요. 이 카트 안에다가 자기가 물건 담는 것도 되게 재밌어 하고요. 직원들도 친절해서 참 좋았어요. 말도 많이 걸어주더라고요. 이탈리안 티라미수인데요. 신제품이라고 해가지고 사봤어요. 사이즈가 뭔가 작은 게 두 개가 들어있는 것 같더라고요. 칼로리는 하나에 400 정도 되고요. 얼어져 있는 냉동이에요. 요거 한번 까봤는데 안에 포장이 또 따로 되어 있진 않고 그냥 위에 덮개 없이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더라고요. 딱 한 번 먹기 좋은 사이즈라서 사이즈는 좋았는데 가루가 좀 많이 날리더라고요. 기존의 티라미수는 잘라야 되는 불편함이 있었다면 요거는 딱 한 번 먹기 좋은 게 두 개 들어있어서 자르지 않아도 되니까 너무 편하고 좋더라고요. 맛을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조금 살짝 얼어져 있었지만 한번 먹어볼게요. 금방 해동이 되더라고요. 이거 너무 괜찮아요. 제가 먹어본 냉동 티라미수 중에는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홀푸드 티라미수 참 좋아하는데 개인적으로는 홀푸드에 파는 것보다도 이게 더 맛있는데 가격은 반값이니까 이거 정말 보이면 꼭 사보세요. 여기 트레이더조 감이 나왔는데 역시 트레이더조 감은 사이즈가 굉장히 작았어요. 요거는 못 보던 제품이에요. Pretzel bread pudding 맛있을 것 같은데 사진에 보기만 해도 너무 달아 보여서 구입은 하지 않았어요. 이것도 신제품인지 시즌템인지 다시 나왔는데요. Shortbread French butter cookie래요. 굉장히 사이즈가 컸어요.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산다는 거를 요거 찍기만 하고 사지는 못했어요. 8불이면 요거 가격 참 좋은 것 같아요. 다음번에 꼭 구매하려고요. 우리 꼬마 조카가 리가토니 너무 좋아해서 요거 하나 사가지고 가려고요. 여기서 파스타는 정말 오랜만에 사보는데 가격이 여전히 너무 착하네요. 이거 못 보던 아이템인데 시즌템인 것 같았어요. 요거 한번 사가지고 가보려고요. 이렇게 시즌마다 나오는 팬케이크를 사서 먹는 재미가 쏠쏠한데요. 모찌 팬케이크 굉장히 맛있었거든요. 요것도 맛있었으면 좋겠네요. 와플로도 구워보고 팬케이크로도 먹어볼게요. 만드는 방법을 봤더니 이거는 물만 넣는 건 아니네요. 계란도 좀 들어가고 버터도 들어가요. 박스를 열었더니 이렇게 봉지에 들어있고요. 봉지를 열었더니 알갱이가 조금씩 있었어요. 화면에선 잘 안 보이네요. 요게 시나몬 덩어리였던 것 같아요. 저는 버터는 따로 안 넣었고요. 물 대신 우유 그리고 계란 하나 넣었어요. 그리고 요거 혹시 아세요? 저는 아마존에서 주스 귀신이 구입을 했길래 써봤는데 너무 편해요. 이렇게 믹스할 때 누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 나중에 제가 너무 격렬하게 눌러가지고 스크래치가 이 스탠 볼에 났더라고요. 주스 귀신이 새로 산 건데 영상을 통해 본다면 미안합니다. 그리고 구울 때는 기버터에다가 구웠어요. 사실 저는 팬케이크 잘 굽지는 못해요. 근데 아무튼 대충 구워도 위에다가 시럽만 뿌리면 또 가려지는 게 팬케이크잖아요. 얼추 구웠더니 요런 모양이었고요.
박스 사진에 있는 대로 버터 올리고 위에다가 시럽 가득 뿌려가지고 먹었어요. 요거 맛 괜찮더라고요. 시나몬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해요. 와플로도 구워봤는데 와플로 먹으면 확실히 조금 더 바삭바삭 하더라고요. 요거는 항상 궁금했는데 너무 양이 많아서 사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시식 중이길래 먹어봤더니 맛이 괜찮더라고요. 다크초코, 밀크초코가 섞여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질리진 않더라고요. 연말이기 때문에 술을 먹는 일이 많잖아요. 그래서 좀 딥 같은 거 사고 싶어가지고 고르다가 요걸 한번 사봤어요. 양파딥이라고 해가지고 골라봤는데 맛있지도 또 맛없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맘쯤 보이는 올리브 wood bowl이랑 cutting board 이렇게 또 나왔는데요. 이거 너무 예쁘고 무늬가 참 예뻐요. 합판이 아니라 이렇게 자연스러운 결대로 잘려 있어서 여기 거 참 좋아해요. 요즘에 베가스에 맛있는 빵집도 그다지 많지도 않고 차라리 트조가 나은 것 같아가지고 오늘도 디저트류 하나 사가지고 가려고 살펴봤어요. 파이류들이 되게 많이 나왔더라고요. 사과철이라서 그런지 사과로 만든 파이류도 많았고 뭐 요거 새로 나온 라즈베리 크루아상 요것도 나왔는데 이거 너무 달다고 해가지고 오늘의 선택은 피칸 파이였어요. 예전에 한국 살 때 저희 동네에 박종근 제과점이라고 있었는데 거기 피칸파이가 되게 맛있었거든요. 이거 보는데 갑자기 그 빵집이 생각나더라고요. 근데 트조 것도 가지고 와서 봤더니 위에 피칸이 정말 가득 올려져 있었어요. 마트 퀄리티인데 이 정도면 또 괜찮은 것 같아 보이네요. 한번 잘라서 먹어보려고요. 자르면서 보니까 안에 충전물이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이게 조금 잼처럼 생긴 이런 충전물이었는데 이게 굉장히 달아요. 근데 피칸파이를 선택하시는 분들 중에 단 디저트가 싫어가지고 이걸 구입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분들께는 비추천이지만 나는 단 것도 좋아하고 피칸의 그 고소함도 좋다 이러는 분들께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한번 먹어본 뒤에 느낀 게 냉장고에 좀 차갑게 해가지고 먹으면 훨씬 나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이번 시즌템들 중에 초코 코팅한 프레첼이 참 많은데요. 요거는 미니 프레첼인데 새로 나왔다고 하네요. 오늘도 또 어김없이 LA갈비 하나 사가지고 가려고요. 제가 요거를 맨날 후라이팬에 구워 먹다가 요즘에 에어프라이어에 구워 먹거든요. 정말 너무 편하고 잘 구워지고 집안의 냄새도 안 나고 육즙이 빠져나가지 않아서 훨씬 맛있더라고요. 제가 지난번에도 추천했던 저희 집 에어프라이어예요. 이전에 여러 가지 제품 써봤는데 저는 이게 좋은 이유가 위에서도 열이 나서 그런지 굉장히 이 온도가 빨리 올라가고요. 위아래 뒤집지 않아도 골고루 잘 익혀지더라고요. 그래도 한 번 더 뒤집긴 했어요. 골고루 정말 잘 익더라고요. 그리고 막 국이나 다른 반찬 한 가지 만들 때 사실 막 팬에다 구우면서 여기저기 막 하기 힘든데 요거는 딱 넣어놓으면 완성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이날도 트조 덕분에 한 끼 잘 때웠어요. 저는 연말만 되면 이 감자칩이 그렇게 생각나더라고요. 아무래도 와인 먹을 일이 많아서 그런지 오랜만에 요거 두 봉지 사가지고 가려고요. 근데 이거는 자주 먹을 때는 모르겠는데 가끔 먹으면 조금 짜게 느껴지더라고요. 새로 나온 아이템인데 저는 약간 이렇게 바디 제품에서 코코아 냄새가 나면은 약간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요건 어떨지 모르겠어요. 요즘 모델로가 너무 맛있더라고요. 요것도 하나 사가지고 갈게요.
한국 갈 때 사가지고 가면 좋은 아이템 중에 많이 등장하는 트레이더조 에코백 있죠? 요거 남은 선물을 해봤어도 저는 아직 없어요. 그래서 오늘 하나 사려고 하는데 가격이 정말 착하죠. 게다가 물건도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고요. 튼튼해서 진짜 좋더라고요. 역시 인기템은 다르네요. 이번 주에 제가 Say Wee에 주문한 것들인데요. 요즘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주문을 하는 것 같아요. 샤브샤브를 해먹을까 싶어서 야채랑 고기 시키면서 과일 몇 가지 시켰어요. 요즘에 Say Weee 귤이 진짜 맛있다고 추천을 받아서 시켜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지난번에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서 이번에는 제주 감귤로 시켜봤어요. 오렌지가 새로 나왔는데 세일 중이더라고요. 그래서 시켜봤는데 이거 진짜 진짜 시더라고요. 좀 뒀다가 먹어야 될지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요 샤브샤브용 고기를 샀는데 조금 기름이 많아 보이긴 하지만 상태는 좋았어요. 며칠 전에 시킨 귤은 요건데요. 이파리를 왕창 같이 넣어줬어요. 근데 요 귤이 정말 맛있어요. 새콤달콤하고 이거 또 시킬 것 같아요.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